넣었을 때 잠시 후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물 위로, 컵 위로 물이 약간 넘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물은 넘치지 않습니다. 클립을 넣을 땐 물 정 가운데다 넣어야 합니다. 물은 계속해서 넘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27, 28, 29, 30, 51, 52, 53, 54, 55, 77, 78, 79, 80, 92, 93, 94, 95, 96, 97, 119, 120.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렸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아, 아니지 마.